네, 안녕하세요. 전 더그레이스의원 원장 구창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바나나입니다.
아, 네, 오늘 처음 뵀는데 사진으로 통해서만 봤는데 실물이 훨씬 더 예쁘신 것 같아요.
네.
되게 이국적으로 생기시고. <laughs> 여러분들은 실물 못 보셨죠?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보고 있는데 아, 되게 미인이세요. <laughs> 아, 쑥스럽네요. 제가 방송이 처음이라 네, 잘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음, 저도요.
네. 아, 질문이 마, 많이 올라오고 있네.
그리고 네, 음.
시크릿 주사가 뭔가요? 라는 질문이 올라왔어요.
오늘 그 주제니까요.
네네. 아, 제가 뭐 개발한 주사이긴 한데 이제 지방 분해와 지방 배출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게끔 만드는 주사예요. 그러니까 소변으로 지방이 분해된 지방들을 자연스럽게 배출될 수 있게끔 만드는 주사인데 어쨌든 효과가 좋습니다.
네.
네. 많은 분들이 효과를 잘 보셨고 많은 라인 변화와 지방 변화들이 생기는 그런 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붓기도 빠지고요.
네, 붓기도 물론 빠지십니다.
아, 소변으로 배출.
Wow.
네, 자연스럽게 소변, 그러니까 주사 맞은 날 당일날은 소변량이 조금 증가하실 수는 있어요.
아,
네.
아, 소변량이 증가.
네, 네, 네.
몇 살부터 맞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음, 뭐 딱히, 그러니까 몸에 안전한 주사이기 때문에 뭐 나이 제한은 없는데 저희 병원에서 고일이신 분도 마-, 그러니까 보호자 동반 하에 같이 주사 시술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네, 네.
아, 어린 분들도 다이어트 관심이 있으시니까.
네. 네, 물론 셀룰라이트나 붓기도 많이 빼주고 지방량도 물론 변화가 되는 거죠.
음. 음.
네.
아, 여러분 학생들도 맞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네. 네.
우리가 원하는 곳에 다 가능한가요?
네, 뭐 모든 부위 다 가능하세요.
아, 모든 부위, 종아리나 엉덩이나. 아, 이거 사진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 뭐 일단 복부 쪽에 지-, 뭐 진행된 사진인데 보시면 남자분이세요. 요즘에 남자분들도 되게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셔서 많이 오시는데 복부가 이렇게 아주 드라마틱하게 변했죠. 네, 어.
Wow.
배에 힘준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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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아닙니다. 네.
전혀 아니에요?
네네. 오히려 이때가 좀 주먹에 힘을 주고 조금 더 힘을 줬죠.
음.
그러니까 후 사진이 더, 네, 제가 봐도 참 놀랍네요.
음.
네.
그럼 팔뚝에 맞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깜짝 놀랄 정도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렇게.
아, 팔뚝에
Wow.
네네네.
맞으면.
보이시죠?
네.
보이시나요? 네.
음.
어쨌든, 어, 뭐, 어쨌든 이렇게 조금 놀라운 변화들이 생기는 변화들입니다.
네. 그러면 다리, 다리에 맞으면 어떻게 되나요?
다리 맞으면 이렇게, 이렇게 변화가 됩니다.
짜잔.
네.
짜잔.
붙었던 부분이 쏙 떨어졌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라인 변화가 생기지 울퉁불퉁하게 그런 변화들은 없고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나는 아주 놀라운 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호응이 몇 번 맞아야 그럼 효과가 있을까요?
음, 이래로도 효과가 되게 좋으세요.
일 회.
근데 어쨌든 횟수에 조금 비례해서 좀 뭐 지방 감소 효과, 둘레 감소 효과는 커지는 그런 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저도 맞고 갈게요.
아, 언제든지.
<laughs> 저 맞고 가도 돼요, 근데?
네네네, 환영합니다. 네. 네네, 오늘 받고 가셔도 돼요.
아, 정말요?
바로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하시기 때문에 시술 삼 분이면 끝나고요.
네. 어, 그러면 부작용은 없어요?
그리고 부작용은 따로 없으신데 약간 반응들이 생길 수 있어요. 약간 간지러운 반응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림프관이 뚫리면서 저희 주사가 아까 말했던 지방분해와 지방 배출이 동시에 이루어지는 주사이기 때문에 지방이 좀 분해되고 배출되면서 약간 간지러운 반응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건 자연스러운 반응이지 곧 한 일주일 내로 없어지긴 하세요.
아이고. 아, 그럼 얼굴도 가능한가요?
네.
물어보시는데.
얼굴은 가능하긴 한데 저희는 좀 뭐 체중을 통해서 체중 감소, 그러니까 약을 통해서 조금 얼굴을 가름하게 만드는 거지 너무 부자연스럽게 빼고 싶진 않아서 저는 얼굴 쪽은 시술을 하진 않아요.
얼굴은 좀. 음.
근데 시술도 가능하긴 하세요.
어, 지방흡입이랑 다른 점은 뭔가요?
네. 지방흡입은 어쨌든 뭐 지방을 빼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주사는 자연스럽게 주사 성분을 넣어서 주사가 지방이 분해돼서 그 지방이 분해된 지방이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림프관을 통해서 배-, 소변으로 배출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주사입니다.
음. 녹는 건가? 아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주 많은 분들이 효과를 잘 보셨고요. 앞으로도 뭐 어쨌든 제가 개발할 때 요요가 없게끔 개발한 주사긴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림프관이 뚫리면 계속 지방이 분해돼서 제-, 배출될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림프관이 뚫리기 때문에 그 림프관을 통해서 계속 잘 배출이 일어나기 때문에 한번 림프관이 뚫리면 꽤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바로 가능하세요.
아, 네. 네. 음. 아, 맞고 혹시 운동은 해도 되나요?
네, 네.
아, 바로 일상생활 가능하고요.
샤워도 가능하신데 다만 뭐 하루 이틀 정도는 뭐 사우나 찜질만 조금 피-, 뭐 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은, 어, 근육이 빠지는 게 아니고 살만 빠지는 거죠?
네. 일단 뭐 종아리 스키니 주사가 따로 있긴 한데 종아리는 이제 어, 근육과 지방을 같이 빼주긴 하지만 다른 부위들은 다 지방 그리고 셀룰라이트 붓기를 빼주는 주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하. 그렇구나. 자, 그러면 효과는 얼마 만에 보나요?
보통 빠르신 분들은 일주일 안으로 나타나시는 분도 있고요. 일주일에서 한 이 주 사이가 피크로 나타나는데 어쨌든 한 번 빠진 부분들이 요요 없이 계속 유지될 수 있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림프관에 시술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어, 일단 지방분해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 지방분해된 성분들이 자연스럽게 림프관이 배출될 수 있게끔 막, 그러니까 림프관이 막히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림프관을 주사로 뚫어주기 때문에 한번 뚫리면, 그러니까 뭐 하수구가 뚫리듯이 쑥, 쑥쑥 잘 빠지죠, 지방이. 네.
아하, 그렇다고 합니다.
임산 임산부들이 많이.
임산부분들도 맞으셔도 되나요?
임산부도, 아, 이건 갑자기 돌발 질문이긴 한데, 와이프가, 제가 애가 네 명입니다. 근데 마지막 애기 임신했을 때 임신 여부를 모르고 제가 주사 시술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전혀 뭐 애기 되게 똑똑한 애기가 잘 태어났어요.
아, 네. <laughs> 아, 아무 이상 없대요.
<laughs> 네. 네.
음, 아무 이상 없고요.
어쨌든 안전한 주사들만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안전한 주사들만 되어 있긴 합니다.
음, 많이 아픈가요?
네. 음, 따끔한 정도. 아, 이 정도의 느낌?
그냥 주사, 네.
네, 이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러 방 맞나 봐요. 여러 방.
어, 뭐 부위에 따라서 다른데 어쨌든 림프관을 잘 뚫기 위해서 뭐 여러 부위 찌르기는 하긴 하는데 뭐 아픈 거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스스로 배를 찔러본 적도 막 여러 번 있긴 한데, 근데 배가 왜 이 모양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아, 제가 좀 다이어트, 네, 어쨌든 육아의 힘든 고충으로 인해서 조금 다이어트를 좀 등한시해가지고, 네.
음, 그렇구나. 아, <laughs> 음. 아, 그러면 제일 궁금한 요요는 어떻게 될까요?
어쨌든 아까 말했던 그 지방이 배출되는 통로가 있어요.
요요는.
림프관이라고 있는데 그걸 뚫어주기 때문에 그 뚫린 림프관은 꽤 오랫동안 유지가 되세요.
음.
그래서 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저희 병원 특징은 한 번 오신 분들이 효과 보시고 다시 잘 재방문이 없는 병원이기도 합니다. 아쉽게도. <laughs> 자주 오시면 좋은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아,
근데 한 번 뚫린 림프관은 계속 오랫동안 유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혹시 이분 그 겨드랑이 막 처진살도 가능하냐고 여쭤보시는데 부유방도?
네, 네. 이런 부유방 이런데 그리고 이런, 네, 다 가능하시고, 네, 뭐 등 쪽 이런 부분들 다들 뭐 이, 여자분들 뭐 브래지어 라인이나 이런 부분들
아, 그냥 다, 다 되네요. 멍도 드나요? 라는데.
멍은 드실 수는 있어요. 근데 보통 대부분 일주일 내로 다 없어지긴 하세요. 네.
음, 왜 주사 이름이 시크릿 주사인가요?
음, 어쨌든 조금 뭐 몸, 몸에서 잘 안 보이는 부분들, 그러니까 시크릿한 부분들의 라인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시크릿 주사와 스키니 주사 두 가지를 저희가 상표 특허를 받았는데, 아, 상표 등록을 받았는데, 어쨌든 그런 비밀스러운 부분에 라인을 잡아준다는 느낌, 스키니한 라인으로 만들어준다는 느낌을 해서 시크릿 주사와 스-, 스키니 주사를 제가 이름을 지었어요.
아, 시크릿 주사.
네.
여러분 시크릿하게 빼세요. <laughs> 음, 음, 시술 후에 음주나 흡연 가능합니까?
<laughs> 네, 가능하긴 하세요. 네, 저도 제 셀프로 주사 맞고 뭐 수, 술도 해먹고 가끔 담배도 좀 피지만 <laughs> 어쨌든 뭐, 예, 전혀 문제 없었어요.
안 돼요, 여러분.
네.
음, 그레이스 병원에만 가야 맞을 수 있나요?
네, 이건 제가 개발한 주사입니다.
네.
네, 저희 병원에서만 시술이 가능하세요. 네, 네, 그렇게 해드리고.
그렇답니다. 라인만 달라지나요? 아니면 몸무게까지 빠지나요?
지방이 분해되고 배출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몸무게도 물론 빠집니다. 네.
그거는 뭐 인바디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
네, 지방량이 변화합니다. 네.
실제로 지방량까지 변한다고요?
네, 그 분해된 지방이 뭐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완전 뭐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인바디에 이제 부분적으로 얼마나 뭐 순환이 뚫리는지 아니면 그러니까 림프관이 뚫리는지 지방이 많이 배출됐는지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아하. 몇 씨씨, 이거를 씨씨라고 하나요? 주사를?
네, 저희 그러니까 주사 용량이 정해져 있는데 뭐 기본 시크릿 주사는 십이 씨씨 단위긴 해요. 뭐 그 용량에 따라서 더블, 트리플 이렇게 올라가긴 하는데 뭐 사람에 따라서 조금 얼마나 필요한지는 사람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죠.
십이 씨씨면
네.
음, 다리 알도 간, 다리 알은 보톡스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는 그러니까 종아리 스키니 주사가 따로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보톡스와 뭐 지방분해 주사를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근육의 라인 변화랑 그리고 발목에 발목 부분 뭐 코끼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리 쪽도 라인도 잡아주기 때문에 예, 지방과 뭐 근육 부분도 같이 조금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이게 발목도?
네, 그러니까 종아리 쪽에 종아리 쪽에 근육 부분이 불만이신 분들은 근육의 라인 변화도 분명히 확실히 생깁니다.
음. 아, 저도요. 저도 발목에 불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온몸에 불만인 것 같아요.
한번 한번 네네네 뭐 이런 식의 변화들.
종아리 볼까요?
네.
가까이 하셔야 돼요.
어,
아, 네. 뭐 이렇게 라인들이 있는데 둘레도 많이 줄어드시고요. 발목도 이렇게 얇아지실 수 있어요. 네.
어, 모유 수유 중에 맞을 수 있을까요?
맞으실 수는 있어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네.
어, 언제쯤 가능할, 출산 후에 언제쯤부터 가능할까요? 출산 후에.
근데 간, 뭐 모유수유 과정에서 살이 충분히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모유수유 끝나고 나서 이제 본인이 얼마나 살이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뭐 주사 시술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고혈압이나, 고혈압 있으신데도 돼요?
많이 오세요. 어쨌든 비만이 어쨌든 그 고혈압이랑 뭐 만성질환, 뭐 당뇨나 이런 것들이 직결되기 때문에 어쨌든 뭐 저희가 내장 지방도 빼줄 수 있는 고주파 마사지 시술도 있어요.
아, 아, 네.
근데 그런 것들을 하시게 되면 오히려 내장 지방이 줄어들기 때문에 만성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살 빠지는, 살 빠지는 거는 무조건 그런 고혈압이나 당뇨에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네, 네, no problem입니다.
아, 원장님 병원, 병원은 어디에 있냐고 여쭤보시는데.
네. 아, 신사역 오 번 출구로 나오시면 바로 한, 한 일, 이 분만 걸어 나오시면 보일 겁니다. 더그레이스의원이고요. 육 층, 우일빌딩 육 층에 있습니다. 네.
저도 오는데 일 분 걸렸어요.
맞죠?
네.
오, 오 번 출구에서 바로 보이니까 뭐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월세 비, 음. 월세 비싸겠네요.
네. 네, 힘듭니다. <laughs> 아까 말했던 애가 또 네 명이고, 그래서 어쨌든 네, 기저귀 찬 애기만 네 개, 네 명이라서.
힘드시겠다. 아휴.
네네네. 아, 병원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여덟 시까지 진료고요.
네.
토요일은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진료를 합니다.
네.
아, 네, 오늘 제가 방송은 처음인데 어쨌든 조금 많이 떨리는 와중에, 그리고 바나나 씨도 처음 뵀는데 어, 실물이 훨씬 더 예쁘세요. 근데 어쨌든 오늘 만나서 반갑고
음.